당황하고 이 상황 자체가 너무 이제 처음 받다 보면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지적을 못 하시는 경우가 있고요. 이제 그럴 때 이제 변호사가 도움을 주는 경우도 많고요.
저는 서울대를 졸업하고 사법고시를 합격한 후 대기업과 보험회사의 사내 변호사로 5년, 대한민국의 최고의 로펌이라고 하는 김앤장에서 10년간의 근무 경력을 가지고 있는 17년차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혜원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검찰이나 경찰 수사 단계에서 변호사를 선임하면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개업을 해보니까요, 많은 분들이 형사재판, 법원에서 변호사 선임해서 도움받는 건 잘 알고 계시는데요. 이 수사 단계, 이 경찰이나 검찰 단계에서 변호사를 선임하면 어떤 도움을 받느냐, 이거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려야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일단 고소인 같은 경우는 고소장 쓰는 거를 변호사가 이제 해주실 수가 있죠. 이 고소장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게 첫 인상인데 수사기관에서는 이 수사 기록을 보면 처음에 나오는 게 고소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범죄 사실에 맞게 잘 작성을 해야겠죠. 아무래도 변호사가 하는 게 큰 도움이 될 거고요. 그다음에 고소인이나 피고소인이나 경찰에서 조사를 받습니다. 고소인은 고소인 조사도 받고 피의자, 이제 피고소인도 조사를 받는데 이때 변호사가 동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변호사가 동행을 하면 심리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아무래도 수사가 효율적으로 진행될 수 있고 나한테 불리한 조사를 할 때 어떤 식으로든 변호사는 그 부분에 대해서 브레이크를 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수사를 마치고 조서를 작성한 거를 확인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근데 이 과정이 사실 되게 중요한데 가끔씩 내가 말한 거랑 다른 내용으로 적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에 그러냐면 어떤 수사관님들은 되게 부지런하셔가지고 이 질문지를 다 미리 작성을 해오십니다. 자기가 예상하는 답이 있어요. 뭐 예컨대 폭행을 했다 그러면 아 이거는 뭐 폭행을 했으니까 저쪽에서 이제 피의자가 인정을 하겠지 하고 그런 상황을 미리 생각하고 이제 준비를 해왔는데 예상과 다른 답을 하면 이 조서를 그 본인의 질문을 다 바꿔야 되니까 이거 잘 안 바꿔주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럴 때 이제 변호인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브레이크를 걸기도 하고요. 조서가 하여튼 잘 작성되는 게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이건 제가 이제 실제로 제가 경험한 사례인데 피의자 입장에서는 범죄 수익이라는 게 있어요. 뭐 사기 범죄나 뭐 기타 뭔가 범죄를 해서 내가 얻은 이익을 범죄 수익이라 하는데 이게 나중에 나의 양형을 결정하는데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범죄 수익이 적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범죄 수익이 이게 사실과 다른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제가 외국환거래법 피의자를 변호를 한 적이 있습니다. 경찰에서 조사를 받는데 뭐 이분이 외국환거래법 위반인 건 맞아요. 근데 이 범죄 수익이 잘못 작성된 거죠. 이 사건은 어땠냐면 이 사람한테 외국환 거래를 지시를 한 사람은 임차인이었고요. 저의 클라이언트는 건물을 관리하는 관리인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임차인이 이분한테 외국환 거래 지시를 하고 우리 고객은 행동을 하면서 일정의 수수료를 받은 사안인데요. 특정 기간, 뭐 예컨대 2023년 1월 1일부터 2023년 뭐 5월 1일까지의 기간에 외국환 거래 행위를 했고 수수료를 받았는데 그 기간에 이 사람한테 지시를 한 사람으로부터 우리 의뢰인한테 통장으로 돈이 입금된 거를 모두 범죄 수익으로 잡은 거예요, 경찰에서. 근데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면 이 사람한테 일을 시킨 사람이 임차인이고 이 사람은 오피스텔 관리인이라 그랬잖아요. 주고받은 돈 중에는 그 임대료가 있었던 거예요. 월세. 근데 이 월세까지 범죄 수익으로 작성을 해오셨더라고요. 근데 우리 조사를 받으시는 분은 약간 당황하고 이래가지고 그 부분을 항의를 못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사실과 다르지 않냐. 그래서 이제 항의를 해가지고 받아들여져서 범죄 수익 자체를 좀 줄인 케이스도 있습니다. 사실 그런 거는 되게 중요한 건데 본인이 그거를 너무 조사를 받다 보면은 당황하고 이 상황 자체가 너무 이제 처음 받다 보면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지적을 못 하시는 경우가 있고요. 이제 그럴 때 이제 변호사가 도움을 주는 경우도 많고요. 또 이제 검찰 단계에서는 가끔씩 경찰 수사 자체가 잘못됐다고 판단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검찰에서 다시 수사를 받아야 되는데 피의자나 뭐 고소인이 뭐 검찰에 연락하면 사실 통화도 어렵고 내가 뭐 수사를 다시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 하시는 것 자체가 사실 힘들어요. 근데 그럴 때 이제 변호인은 뭐 내가 누구누구 무슨 사건의 변호인인데 뭐 이러이러해서 다시 받았으면 좋겠다면서 의견서를 제시하면서 재수사를 요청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어떤 식으로든 수사를 제대로 받아서 진행이 잘 되도록 하는 역할도 하고요. 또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검찰이든 경찰에서 의견서도 또 변호인이 제출합니다. 의견서는 이 사건과 관련해서 이렇게 수사를 받으면서 그 수사기관이 갖는 의문점이나 나한테 부족한 부분 등 어떤 식으로든 고객한테 유리한 사항을 이제 의견으로 제시를 하는 거죠. 또 유리한 판례도 제시를 하고요. 그래서 이런 역할을 이제 변호인으로부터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훨씬 도움이 되겠죠. 근데 한 가지 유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뭐 경찰에서 변호인을 선임하면 이런 거를 전부 다 도움을 받냐? 근데 제가 보니까 그거는 수임료하고 좀 비례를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변호인을 선임했는데 너무 수임료가 저렴하다. 그러면 이러한 서비스를 모두 받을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형사사건에서 변호인과 수임계약을 체결할 때 확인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변호사님께 제가 어디까지 도움 받습니까? 고소장만 작성해 주시는 겁니까? 아니면 수사기관에 조사 받을 때 동석해 주십니까? 그 이후에 뭐 의견서까지 제시를 하시는 겁니까? 이 부분을 확인하셔야 되고요. 또 요즘에는 경찰 수사만 도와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경찰까지 도와주시는 건지 검찰까지 도와주시는 건지 그것도 사전에 수임계약 체결할 때 확인을 해주시기를 제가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찰이나 검찰 수사 관련해서 사건 수임을 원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면 카카오 채널 최혜원 변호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건 수임이나 법률 상담을 원하시는 경우 카카오 채널 최혜원 변호사를 검색하셔서 연락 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